우유같이 부드러운 남자 트로트 가수 김선준니다 반갑습니다. 삼촌, 삼촌이시죠? 네 맞습니다. 저희 에이. 삼촌 블랙박스 아저씨 한무철입니다. 흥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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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 이거라. 어머님 날 나시고 성형외과 사님 날 만드셨으니 <laughs> 친구야 사랑한다라는 마음으로 예. 저는 영웅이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유 이렇게 하셨으면 영웅이랑 합방쓸 것을 전 국민의 흥얼 흥얼. 금방 클줄 알았어요 네네 언제 키가, 커? 키가, 키가 <laughs> 78인데 더큰건어쩐데 <덕분은 웃음> 더욱더 업그레이드 되고 성장하는 가수 김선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<laughs> 감사합니다